여러분 안녕하세요. 범스 까만형 김범근입니다. 자, 오늘부터 어, 제가 편집을 좀 배워가지고 저희 범스에서 직접 일어나고 있는 레이싱 팀에서 어, 저희 하루, 그러니까 뭐 보통 여러분들도 회사에서 직장 생활들 하시잖아요. 저희 회사에서 일어나는 직장 생활, 네. <laughs> 재미나게 편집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즐겁게 봐주세요. 삼백만 원짜리 핸드폰 충전기에서 네, 제가 드디어 편집 기술을 조금씩 배워서 네, 사용하고 있습니다. 즐겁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얘들아, 막내 치프님 일 안 하시잖아.
뭐 하는데요? 에스텔? 에스텔은 대한민국에 한 대인데 뭐 한다고 돈이 돼요 그게? 예?
이거 개발해서 팔 거야.
아니 그건 뭐 하냐고요? 차가 대한민국에 한 대인데 누가 쓴대요 그거? 누가 써요 그걸? 뭐 이걸로 사는 거야?
막내가 막내 치프 갈굼.
어, 프로 써 있는 거. 끝났네, 완전.
뭘 만드는 거지? 계속 저거 붙잡고 있어요 지금.
끝났네.
쓰리디 프린터기로 뽑은 거라고.
그거, 그 뚱땡이 선생님 새끼 얘 태우고 다
꺼져.
미친 새끼.
가는 거 아니야, 임마.
이거 휠이 존나 병신이잖아. 이 구쟁이 아니야?
아니에요. 이거 원래 장챔프 거 휠이에요.
그건, 그건 아니야.
챔프 휠.
뭐?
챔프 휠.
그때 체크할 때 베스트가 사십팔 초 아니냐?
네, 그거 요번에 갱신하고 왔잖아요, 그래서.
개쌉쓰레기.
그래서 다시 했잖아, 사십팔 초로.
야, 사십팔 톤 안 들어오면 말 걸지 마.
어.
구제 이십팔이에요, 구제 이십팔.
죄송합니다.
다음 주
이거 동수야. 네가 타는 타이어, 이쪽, 이쪽
이제 동계 훈련 테스트, 동계 테스트
아니에요.
타이어 따라도 십 킬로미터 뺐잖아.
연습 때문에 지금 차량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우리의 사십구 빼고.
아니,
아, 그래?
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넥센 타이어 이육오 삼오 십팔 사이즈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요거 다 한 주에 가서 태워버릴 예정이에요.
거기는 문제는 코가 가는데 고속 사 톤이 더.
다. 차량은 세 대가 갈 예정이고요. 이렇게 새 타이어들이,
오른쪽으로 가자, 바로.
새 타이어, 넥센 엔테라 새 타이어 들어오고요.
얘가, 얘는, 얘는 일단 가야 될 것 같아.
요거는 중고 타이어. 이 정도면은 일반으로서 어느 정도 탈 수는 있는데 기록 뽑기는 조금 힘들어요.
얘 리어.
걔 리어로 간다고요?
이거 리어로 해야지. 이거 어떻게 써, 프론트에다가.
아, 그, 갔구나. 얘, 얘는, 얘는 딱, 야, 딱 하려는 거.
어. 얘도 리어, 아, 얘도 프론트이긴 한데.
헝그리레이서 우리 이코치는 그놈이 그놈인 놈을 가지고
요런 거를 씁니다.
그놈이 그놈인 놈을 가지고 새 타이어를 못 쓰고 도낀 개낀 이런 걸 가지고 맞춰서 쓰고 있어요.
도깽이 각갱이. 감독님, 이럴 때는 어떤 거를 프론트에다 넣어야 될까요?
그 중에 제일 많은 거.
<laughs> 그중에 다 똑같아요. 다 똑같아.
그 중에 제일 많은 거.
헝그리 레이서의 삶.
아,
이건 못 쓰는 거고.
이거는 slick이고요.
이거는 아예 못 쓰는 거고.
<laughs>
이 정도면 괜찮으네.
그러니까
이 정도면은 하루 한 네, 네 타임은 어택으로만 딱 하고 올 수 있을 것 같아. 이게 제일 적네.
네. 저 타이어 좀 타이어 좀 해주세요, 제발. 이거 보고 계신 분들 타이어 그냥 제발 열심히 할게요.
정말 알뜰, 알뜰하게 아껴서 아껴서.
열심히 할게요, 열심히.
뭐 하는 거야? 타이어, 타이어 뭔데?
<laughs>
비알랄 대표 문코 왔습니다.
어.
문코.
타이, 타이어 뭐야?
타이어 고르고 있어요. 형 빨리 프론 어 프론트 두 개 어떨까?
타이어 접선하는 거야?
어떤 걸로?
그렇지?
어.
이거.
아니 대충 고르지 말고.
이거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많이 나왔지. 사백 원.
사백 원이요? 고급유 일 리터도 못 사네요.
어, 엠씨투다. 이게 미션 백내지 맞춰주는 거야.
야, 야, 이거 다 어디 갔냐? 어, 저 어떻게 하루에 안 썼는데? 씨발년들아, 니네가 썼잖아. 뭐? 언제까지 빼요? 어, 어, 속 터져. 아, 어, 속 터져. 못 해먹겠네. 아, 이거 한마디 해.
진짜?
최강 엠씨투.
어, 엠씨 남아있는 거.
헤어드라이. 헤어드라이. 피팅선 보고 헤어드라이.
여기 색깔로 보여 이거? 응.
와.
음, 잡혔어.
대타 왔는데.
응. 저 패드 갈아.
잘, 잘 치시네요.
이거는 채, 책임져야 되니까. 레이싱팀은 작업하고 안녕히 가세요가 아니라 시즌 끝날 때까지 책임을 져요.
갑자기 멋있는 말 하시네요.
제가 그렇게 챔프 여러 명을 키웠습니다.
더러워서 내가 가야지. 네 개 노. 와. 어, 극혐. 와, 이 누런 거.
팔찌 뭐야, 팔찌. 그게 뭐야? 이제,
얘는 날이 살아있고 얘는 날이 죽어있어.
응. 아하.
근데 이게, 이게 비싸. 딱 들어가는 건가?
됐어. 저쪽이야, 내가 베어링 자리 맞춰서 거기에서 그냥 땡땡 때려서 놔야지. 그리고 씨발 있는 힘으로 눌러내리면 새끼 내가 어떻게 그거.